뭐라고요? 중국어 문장 하나를 급히 살려야 한다고요? 제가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외롭지 않으세요? 외로운 사람 손 드셨어요? 이번 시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진단해드릴 문장은요. 바로 나 소개팅 좀 시켜줘 라는 문장이에요. 给我介绍一个对象吧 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거든요. 간단하죠? 给我라는 거는 나에게, 给가 누구누구에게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그 다음에 介绍,介绍는 소개하다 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하나의 对象,对象이라는 거는 애인, 결혼 상대 등을 뜻합니다. 네, 자, 그 다음에 뒤에 吧를 붙여서 명령의 어기를 더해주는 거죠. 그래서 给我介绍一个对象吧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어, 내가 소개팅 찾아보니까 相亲이라고 나오던데. 맞아요. 그것도 소개팅이 맞습니다. 근데 그거는 여러분, 나 어제 소개팅했다? 我昨天相亲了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는 相亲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구체적으로 나 소개팅 좀 시켜줘, 누구 좀 소개해줘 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给我介绍一个对象吧 이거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. 그래서 구체적으로 소개해 주세요 라고 할 때는 给我介绍一个对象吧 이거를 사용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어제 소개팅했다, 소개팅 어땠어 등등등 이렇게 명사로 딱 묶어서 이야기할 때 그때만 여러분이 相亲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네, 자 그러면은 나 소개팅 좀 시켜줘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두 번 이야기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시작. 给我介绍一个对象吧。给我介绍一个对象吧。 잘하셨어요, 여러분. 네, 소개팅 하고 싶으십니까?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이거 백 번 이야기하세요. 그러면 소개팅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꼭 소개팅 하시길 바랄게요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给我介绍一个对象吧。给我介绍一个对象吧。给我介绍一个对象吧。